안녕하세요. KPGA 투어프로 신현태입니다. 저는 이제 알파고 샷으로 일관성 있고 이제 정확한 샷이 제 강점이고요. 저는 이천십이 년부터 십팔 년까지 선수 생활을 쭉 해오다가 이제는 또 다른 목표로 지도자의 길로 가고 싶어서 꾸준하게 공부를 하면서 이제 레슨하고 있어요. 또 다른 걸로는 제가 미디어 쪽에서 다른 회사에서 촬영을 해서 레슨을 계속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꾸준하게 활동을 할 거고 공부도 하면서 좋은 지도자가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제 프로로서의 강점은 이제 가장 일관성 있고 정확한 샷이 저의 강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샷이 멀리 가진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편이었고 좀 또박또박 치는 스타일이고, 두 번째는 이제 성격이 좀 둔한 편이어서 어, 이제 막 안 좋은 상황이 오거나 힘든 상황이 왔을 때 그걸 이렇게 막 담아두거나 그런 성격이 아니라 그냥 뭐 화 한번 내고 그냥 웃고 한번 털어내고 다시 연습하고 경기하는 스타일이 강점입니다. 지도자로서의 강점은 저는 먼저 일단 저한테 레슨을 받으러 오신 골퍼분들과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러니까 목표는 무엇이고 정말 하고 싶은 동작이나 그리고 스트레칭에 대한 것도 운동 전에 많이 시키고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소통인 것 같아요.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과 이제 골퍼의 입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였는지가 중요해서 제가 레슨을 하고 끝내고 또 만나면서 골프에 대한 얘기나 요즘 몸은 어떤지 그런 걸 많이 묻고, 제가 기준이 아닌 이제 골퍼의 기준에서 최대한 생각하고 맞춰드리면서 오랫동안 칠 수 있는 골프를 저는 제 지도자로서 강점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골프는 정말 매력 있는 스포츠고 쉽게 정복이 안 되는 스포츠잖아요. 저도 골프를 오랫동안 쳐오면서 항상 어렵다고 느끼는 부분도 있고 아직도 많이 모자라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골퍼분들은 취미로 하고 뭐 물론 열심히 하시는 분은 대회 나가시는데 항상 어디 아프시지 않고 욕심을 조금만 덜어내면서 저는 길게 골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막 한 번 안 된다고 해서 얼굴 붉히고 힘들게 골프 치기보다는 오늘 안 돼도 내일 잘하면 되고 서로 좋은 정보들 공유해 가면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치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신현태 프로였습니다.